안녕하세요. 정자동 김박사입니다. 혹시 58세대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김난도 교수가 2020년 트렌드로 설정한 단어인데요. 58이란 단어는 Old People with Active Lives. 쫙 보이시죠? 자, 이 뜻이 무슨 뜻이냐면 지금의 50, 60대들이 30, 40대처럼 사회적 생활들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생활만 많이 하는 게 아니라 활동, 운동 이런 것들까지 많이 한다는 뜻이거든요. 점점 더 50, 60대의 건강관리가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다뤘던 오십견에 대해서 한번 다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도 오십견은 2년만 참으면 낫는 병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다소 속된 표현을 써서 표현한다 그러면 존버는 노답입니다. 존버, 노답, no no. 오십견을 그냥 존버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질환과 헷갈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혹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이 짤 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보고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분명히 신날 때는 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싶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사실은 남들이 웃을 때 웃을 수가 없었어요. 아, 저 사람이 여기가 아픈 거 아닐까? 혹시 오십견 같은 질환이 있을까? 라는 걸 좀 의심했어요. 만약에 저분이 재밌으려고 했으면 양쪽 오십견이 혹시 있었다면 이렇게 됐겠죠. 이거 하면 저거 아닙니까? 그죠? 네. <laughs> 이 문제는 뭐냐면 저기 나오는 저 분이 오십견 때문인지, 그러니까 회전근개가 혹시 파열됐는지, 그냥 단순히 어제 팔을 많이 써서 어깨가 아파서 안 들어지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원인이 다르면 치료법이 달라요. 그렇죠. 어깨가 아플 때 오십견이에요 그러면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속된 말로 존버해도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회전근개가 파열됐어요, 아니면은 뭐 여기 건염이 생겼어요, 무슨 여러 가지 증상이 있어요라 그러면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아파요, 팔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참지 말고 병원을 찾으셔야 됩니다. 저 짤에 계신 분들 혹시 오시면 열심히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오십견이랑 헷갈릴 수 있는 질환 세 가지를 알아볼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회전근개 파열이에요. 회전근개 파열, 말 그대로입니다. 회전근개라고 하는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그 근육들의 어딘가가 파열됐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깨는 팔 빠져보신 적 있어요? 팔 빠지면 이렇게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몸통에 팔이 붙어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근육들이 이렇게 붙잡고 있는 구조거든요. 그걸 회전근개라고 부르는데 그 회전근개가 찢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딱 손을 놓으니까 팔이 쭉 떨어지겠죠. 그리고 팔을 만세해보세요 그럴 때 만세를 해야 되는데 근육이 당겨주질 못하니까 제대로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무슨 차이가 있냐면 회전근개라는 애가 통째로 다 끊어지는 일은 없어요. 통째로 다 끊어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전근개 파열인 경우에는 대부분 앞으로 만세는 어느 정도 잘 되는데 옆으로 특정 근육 하나가 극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잘 못 들을 때 여기가 안 올라가는데요 라고 호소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오십견은 어떠냐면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요. 다 안 되거든요, 동작이 전반적으로. 그래서 회전근개처럼 어떤 한 동작에서 걸리는 것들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판별점 중에 하나입니다. 오십견과 회전근개의 제일 큰 차이가 뭐냐면 오십견은 유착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들러붙었다는 얘기예요. 들러붙으니까 어떻게 돼요? 앞으로도 안 들어지고 옆으로도 안 들어지고 뒷짐도 안 되고 혹은 외회전이라고 하는 요 동작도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왜냐하면 굳어 있으니까 아무 동작도 안 되거든요. 회전근개 파열은 회전근개라고 하는 근육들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어느 근육이 망가졌냐에 따라서 어느 동작이 안 되냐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얘는 되는데요, 저는 이것만 안 되는데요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의 회전근개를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파열은 무슨 얘기예요? 유착이 돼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누가 와서 들어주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지는 거예요. 왜냐? 굳어있지가 않으니까요. 근데 오십견은 자, 들어봅시다. 야! 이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아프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들 때는 안 들어지는데 남이 들라 그래도 똑같이 아파요. 그러면 오십견인 거고요. 가능성이 높고요. 내가 들 때 안 들어지는데 남이 들어주니까 올라가긴 다 올라갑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때는 회전근개 파열을 더 의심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오십견과 헷갈리기 쉬운 질환 두 번째는 뭐냐면 석회화 건염이에요. 말 그대로입니다. 이것도 석회가 된 건염이라는 뜻입니다. 한자예요. 그래서 석회처럼 변하고 있어요. 뭐가요? 건이요. 그래서 근육이 어떤 이유가 됐든 많이 썼든 혹은 너무 안 썼든 이 부분에 뼈처럼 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힘줄이 되게 말랑말랑하고 쫄깃쫄깃해야 되잖아요. 우리 스지 같은 거 드셔보셨잖아요. 근데 그게 단단하게 굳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조금 할 땐 통증을 유발 안 하는데 그게 점점 커지거나 그러면 동작에 제한도 주고 되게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사실은 밤낮 없이 아픈 경우들이 많아요. 아침에도 아파요, 밤에도 아파요, 여기서 요만큼 움직이는데도 아파요, 그냥 아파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한테 자, 아프지만 불구하고 일단 들어는 봅시다. 그럼 들어는 져요. 아프지만. 아까 오십견 뭐였어요? 이해하지 마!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뭐예요? 아, 아픈데 아픈데 엄청 아픈데 그러면서 올라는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있어요. 물론 석회화 건염이 부위가 굉장히 안 좋으면 헷갈릴 수는 있어요. 아까 뭐라 그랬죠? 검사를 꼭 해야 됩니다 라는 것이 이유가 있는 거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십견과 헷갈리기 쉬운 질환 세 번째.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견갑상 신경장애라는 겁니다. 남들이 잘 안 얘기하는 거 찾으려고 되게 고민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근데 실제로 많이 볼 수 있는 질환이에요. 자, 견갑상 신경장애. 똑같습니다. 이것도 한자예요. 그냥 견갑상에 윗부분에 있는 신경에 장애가 왔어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신경장애는 어떤 경우에 많이 오냐면 주로 염증이 생기거나 압박을 당할 때 많이 옵니다. 그래서 눌려서 염증이 생기든 많이 써서 염증이 생기든 사실은 다 염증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때 많이 자극을 받느냐, 여기선 괜찮아요. 몇 도를 돌려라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일정 이상 올리기 시작하면 여기 지나가는 신경이 눌리는 거예요. 자, 신경이 눌리면 어떻게 될까요? 통증이 있고 힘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올라가는데 힘차게 올라가다가 여기서부터 갑자기 힘이 안 들어가서 못 올리겠는데요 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인지 느껴지시죠? 아파서 못 올라요랑 힘이 안 들어가서 안 올라가는 데는 굉장히 다른 얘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나 오십견인 줄 알고 믿고 있었는데 여기부터 힘이 안 올라가서 못 올립니다 라고 그러시면 병원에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부분에 염증 없애주고 혹시 눌린 부위들이 있으면 눌린 부위들을 커트시켜주게 되면은 바로 괜찮아지고요. 이 부분도 오십견과 전혀 다르기 때문에 치료를 제대로만 받으면 빠른 시간 내에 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를 꼭 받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요새 58세대도 있지만 실버세대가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뭐 TV만 봐도 이순자 선생님, 송혜 선생님, 김혜자 선생님들 활동 많이 하시잖아요. 자, 나이가 들어서 오십견이 생겼다 그래서 그냥 슬퍼만 하지 마시고 치료를 잘 받으러 오시면 되고요. 50대가 아닌데 어깨가 아픈 나는 어떡하지? 라고 하시는 30, 40대 분들도 슬퍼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주십시오. 당뇨가 있으면 오십견에 걸릴 확률이 5배에서 9배까지 높아집니다. 당뇨가 있으신데 어깨가 아프시면 더더욱 찾아주시면 좋겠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보아요.